씨 신고하신 분 맞으신가요? 예, 제가 윤종필 씨 보호자입니다. 혹시 어디 계시나요? 저기 계십니다. 아유, 절에서 기도를 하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절에서 기도요? 예, 그동안 속죄하는 뜻으로 절에서 기도를 하고 계셨다는데 몸도 안 좋으신 분이셔서 스님이 극구 말리셨는데도 기어이. 뭐 아무튼 가보세요. 다행히 스님이 그 구치소에 방문하시던 스님이셔서 누군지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보호자 오셨으니 전 가보겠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가자. 아, 진짜 나를 왜 끌고 가선. 아, 어이, 아버님 살이 더 빠지셨네. 감사합니다, 스님. 저희 장인어른께서 거기 절에 계셨다고. 아, 사위분이시군요. 참회를 많이 하시던 분이셔서 제가 기억에 남습니다. 거기서도 안색이 안 좋다 했는데 무서운 병에 걸리셨다고. 네. 아, 그래도 금방 찾아서 다행이네요. 요양원에 모시고 있었는데 갑자기 도망 나와서. 어이가 없어서. 뭐 거기서 절이라도 하면서 자기 극락왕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던가요? 죄 짓고 거기서 기도하고 그러는 사람들 진짜 웃긴 거 알죠? 거기서 잘못했다 빌면 부처님이 용서하고 하나님이 용서하면 피해자들은요? 그리고 남은 가족들은요? 그 고통은 다 줘놓고 자기만 마음 편해지겠다고 거기서 용서를 빌어요? 따님이시군요. 그게 아니라 항상 기도하시고 참회하시던 건 자기를 구원해달라는 내용이 아니라 죄 지은 분들이 편해지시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자기는 지옥에 가도 좋다고 그렇게 항상 빌고 계셨어요. 누가 고마워할 줄 알아요? 그런다고 뭐 자기가 저지른 범죄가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고통을 줘놓고 자기가 기도하면 잘 살게 되긴 하겠어요? 왜 이렇게 소란이죠? 아, 보호자분 오셨군요. 아니, 이 지경인 분을 밖으로 다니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게 많이 안 좋으신 거요? 네, 안 좋은 정도가 아니고 살아있는 게 신기할 정도네요. 이 몸으로 무슨 절에서 기도를 한다고 108배인가 뭔가를 하시고. 우선 진통제 놔드렸습니다. 정신 깨어나시면 요양원으로 다시 모시도록 하세요. 진짜 길바닥에서 객사하실 뻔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 이럴 거면 왜 나타나서 사람 힘들게만 하냐고. 따님 많이 그리워했어요. 어머니가 가끔 사진을 보내주셨던 모양인데 지갑 안에 항상 사진을 넣어 다니면서 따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다 닳고 다른 사진을 보면서 버텨온 세월로 그 죄를 다 씻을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나라에선 뭐를 다 줬다고 내보내지 않았겠어요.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겠습니까? 민경아. 장인어른? 장인어른! 정신 드신 게 아닌가 보네요. 사경을 헤매는 와중에도 딸 이름을 부르시는 거 보면 가시는 길에 얼굴은 보여드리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미움이 크면 본인도 괴롭습니다. 관세음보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 난 자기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 알아서 더는 어떡하라고 말은 못하겠다. 아, 근데 내가 장인어른 요양원 모시는 건 할 수 있게 해줘. 어? 마음대로 해. 정말이지? 고마워. 고마워, 자기야. 저 와중에 왜 나를 부르고 난리야. 저러니까 진짜 같잖아. 며칠 뒤 늦은 밤. 응? 뭐야, 옆에 없네? 거실에 있나? 자기야, 안 자고 뭐해? 어? 아니, 그냥 좀 잠이 안 오네. 며칠 전에 응급실 다녀오고 나서부터 통 잠을 못 자네. 왜 그래? 힘들어? 응, 힘들어. 어떻게 힘든지 나한테 얘기해줘. 나 자기 남편이잖아. 이리 와. 나한테 기대서 자자. 어? 나 아빠가 너무너무 미워. 너무 밉고 너무 화나고 너무 싫은데 정말 떠나기 전이라고 하니까 이대로 보내면 안 될 것만 같고 내가 또 이렇게 가는 게 용서하는 게 될까 봐 엄마한테도 미안하고 피해자들한테도 너무 미안해. 장모님이 그래도 자기 사진은 보내드렸다잖아. 믿고 원망하긴 해도 자기 아버지로서는 잘하라는 의미 아니셨을까?
모르겠어. 너무 어렵고 힘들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다들 날 욕할 것 같아. 그런 아버지도 보고 싶냐고. 에이, 누가 욕을 하겠어. 자기 결정이야. 천륜이라고 하잖아. 끊을 수 없는 천륜. 비록 자기 아버지가 많은 잘못을 저지르긴 했지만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 잘못을 하잖아. 그걸 반성하냐 안 하냐가 문제 아닐까? 내가 보기에 장인어른은 반성 많이 하신 것 같아. 내가 그 사람을 보고 살아도 괜찮을까? 정말 그래도 될까? 자기야, 조금은 이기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 당신이 그렇게 모질게 외면하고 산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지내다 장인어른 보내게 되면 자기가 너무 힘들지 않겠어? 정말 얼마 안 남으셨대. 얼굴만 보여드리자. 어려운 거 아니잖아. 내일 나랑 같이 가줄 수 있어? 당연하지. 내일 내가 자기랑 같이 가줄게. 가서 얼굴 보고 얘기하자. 또 화낼까봐 걱정되는데. 내가 옆에서 잘해볼게. 그래도 자기 어떤 사람인지 뻔히 아는데 자기 잘할 거야. 같이 가자. 어? 고마워, 여보. 다음 날. 어머, 따님 오셨어요? 아버님 방금 깨어나셨어요. 요 며칠 힘들어하셨는데 오늘은 컨디션 괜찮으시거든요. 마침 잘 오셨네요. 어, 그래요? 다행이네요. 들어갈까? 응. 안녕하세요, 장인어른. 오늘 몸은 좀 어떠세요? 나야 뭐 괜찮아요. 에이, 말 편하게 하시라니까요. 자기야, 저기 민경이 왔어요. 뭐? 민경이가? 아휴, 민경아, 아빠가 미안하다. 왔어요. 아, 쉬세요. 일어나지 마시고요. 몸도 안 좋으신데 어딜 막 다니셨어요. 이 사람이 찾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세요? 미안하다. 난 그저 짐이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랬지. 그 몸으로 겁도 없이 진짜 죽을 뻔했다고 하잖아요. 미안하다. 내가 정말 너한테 볼 낯이 없구나. 미안하다는 얘기도 그만하세요. 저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어, 아, 뭔데? 나한테 궁금한 게 있니? 엄마한테 사과하셨어요?
아, 너 어릴 때라 기억이 안 나겠구나. 엄마가 데리고 면회 몇 번 왔었어. 네? 엄마가요? 엄마는 아빠 얘기 거의 안 했는데. 내가 하지 말라고 했어. 알아봐야 뭐 좋은 일이라고. 나도 편지 보내려고 했지만 항상 이렇게 주소 없이 네 사진만 달랑 넣어서 보냈더라고. 먹고 살기 빠듯하다고 항상 말은 했었다. 내가 간간히 돈은 보냈는데. 돈을 보냈다고요? 어떻게요? 어? 아이 뭐 교도소에서도 돈은 번다. 이라고 그럼 다 벌어서 너희 엄마한테 보냈어. 너희 엄마 돌아가시기 전까진 꾸준히 보냈었지. 그런다고 아버지 빈자리가 채워지진 않았겠지만. 왜 그러셨어요? 그런 짓 정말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왜 그러셨어요? 그렇지. 내가 다 잘못했지. 내가 인지어서 말해봐야 다 변명이야. 너희 엄마 살 번듯한 집 하나 마련하는 게 배운 거 없고 가진 거 없는 나한텐 참 어려운 일이더구나. 그렇다고 강도짓까지, 그게 그런 이유로 용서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야, 아빠가 사람을 해치진 않았어. 공범은 맞지? 그래, 맞아. 난 절대 사람은 해치지 말자고 했는데 그놈이, 같이 갔던 놈이 갑자기 눈이 돌아선 공범이다 보니까 높게 형을 받았어. 정말 사람 해치거나 그러진 않으신 거예요? 그럼 아빠가 그래 나쁜 짓 많이 하고 살았지만 그래도 사람을 해치는 일까진 할 위인도 못 된다. 무슨 말을 해도 다 변명이고 너에겐 상처란 거 알고 있어. 내가 그런 짓 하지 않았으면, 밥 먹고 성실하게 살려고 노력만 했다면. 이미 벌어진 일이고 더 얘기해서 뭐 하겠어요. 절은 어떻게 가셨어요? 진짜 얼마나 놀랐는지 아세요? 미안해요. 내가 죄가 많아서 나 때문에 고통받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항상 기도하고 그랬거든. 우리 민경이, 민경이 엄마, 나 없이 그렇게 살 거 생각하니까 그 피해자들 가족들도 어떻게 살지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질 않더라고. 당연하죠. 피해자들은 정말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죽을 병 걸렸나 봐. 내가 아무리 사죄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걸로는 어림없다 이런 뜻이시겠지.
아휴, 죽어도 싸. 그런 말이 어딨어요. 그렇게 죄 많이 짓고도 평생 자기 죄 뉘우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건 아니에요. 그걸로 마지막 벌 다 받은 건가 보죠. 이렇게 나와서 딸 얼굴도 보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어느 정도 용서 받은 거 아니겠어요? 민경아, 아, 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우리 민경이 말이면 다 맞지. 엄마한테 가보셨어요? 납골당에 계시는데. 여보, 괜찮겠어? 장모님께 인사드려도 되겠어? 엄마는 뭐 연애도 가고 그러셨다는 거 보면 미워하지만은 않으셨던 거겠지. 진짜 얼마 안 남으셨다면서요. 마지막으로 엄마 보고 인사는 해요. 정말 그래도 되겠니? 네. 나가서 물어볼게요. 외출 가능하냐고. 고맙다. 고마워. 몇 시간 뒤. 장모님은 여전히 잘 계시네. 인사 잘하셨어요? 어, 잘했어. 마지막으로 그 사람 보고 가니까 이제 정말 잘 갈 수 있을 것 같다. 내 주제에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어. 고마워. 오느라고 뭐 인사도 못했을 것 같은데요, 뭐. 계속 울기만 하시던데. 속으론 다 인사했어. 엄마, 고생 많이 하고 살았지? 나 때문에 힘들었을 거야. 당연하죠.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일하고 항상 다 트고 갈라진 손으로 살림에 육아에 다 떠맡고 사셨어요. 그래도 엄마 사랑은 듬뿍 받고 자랐어요. 아빠 없는 거 빈자리 느껴지지 않게 하려고 많이 애쓰셨어요. 그래. 그 사람이 그렇게 좋은 놈이라서 나 같은 놈한테 잘못 걸린 거지. 고향 동생이었어. 내가 많이 쫓아다녔다. 너희 엄마가 이뻤거든. 엄마한테 들은 얘기가 없는데. 같은 고향이셨어요? 어, 같은 동네 살면서 그렇게 자라왔는데 너희 엄마가 너무 이뻐서 내가 만나달라고 사정사정했었지. 도시로 나와서 같이 살면서 빡빡했던 살림에 질이 안 좋은 사람들이랑 내가 어울리기 시작해서 너희 엄마가 속 많이 썩었다. 어렵던 시절이니까 다들 사연은 기구하더라고요. 아, 저 드세요. 일부러 국물 있는 메뉴로 골랐어요. 국물이라도 조금씩 드셔보세요. 아, 고마워요. 자, 민경아, 먹어라. 이거 아빠가 사주마.
돈이 어딨다고 밥을 사주신다고 그러세요. 아빠 돈 있어. 너 밥 사줄 돈은 있다. 자, 얼른 먹어라. 그릇 넘치겠어요. 그만 주세요. 먹는 거 보니까 내가 좋아서 그런가 보다. 참 다행이야. 우리 민영이는 엄마 안 닮아서 아빠같이 나쁜 사람 안 만나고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아서. 민영이도 정말 착해요. 장인어른 그렇게 쓰러지시고 나서 며칠을 잠을 못 잤는지 몰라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랬잖아. 장인어른 자주 올게요. 다시 사라지시거나 그러시면 안 되십니다. <laughs> 그래, 그래야지. 이 사람도 나도 바빠요. 찾으러 다닐 시간 없으니까 거기 꼼짝 말고 계세요. 아, 아빠가 우리 딸 말 꼭 들어야지. 며칠 뒤. 갑자기 집을 왜 와보고 싶다고 그러세요? 와서 뭐 볼 게 있다고. 그냥 이렇게 살아요. 어, 그래. 자꾸 하다마니 둘이 살기 딱 좋구나. 혼자 힘으로 어떻게 이렇게 잘 장만하고 살았어. 기특하네. 장모님이 민경이 앞으로 돈을 제법 모아두셨어요. 혼자 힘으로 아이 키우면서 사셨는데도 정말 열심히 모으셨나 보더라고요. 내가 참 그 사람한테는 할 말이 없네. 저기 민경아, 아빠 화장실 좀 써도 되겠니? 그러세요. 저쪽이에요. 그래. 딸 사는지 궁금하셨을 수 있지. 아휴, 걸어다니시는 거 불안불안하네. 그러게, 영 불안하네. 진짜 얼마 안 남으신 것 같다. 몇 주 뒤. 아버님, 저희 왔어요. 들리세요? 듣기는 하실 거예요. 어제 저녁부터 상태가 영 안 좋으셨는데 이제 가실 때가 된 것 같아서 연락드렸어요. 아빠, 너무 늦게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아빠, 나 아빠 용서할게. 아빠가 나한텐 그러고 싶지 않았던 거 충분히 알았어. 아빠가 한 행동이 누군가에겐 용서받지 못할 행동이란 거 알지만 그래도 난 나한테 했던 일들은 용서할게. 그동안 많이 힘들게 사셨고 고통받은 시간 이제 편히 눈 감고 후를 털고 가시기 바랄게요. 장인어른, 민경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외로운 제 인생의 반려자 만들어주신 걸로 전 감사드려요. 이제 편히 눈 감으세요. 제가 민경이 옆 지킬게요. 이제 가신 것 같아요. 그래도 마지막에 자식 손잡고 가실 수 있어서 행복하시겠어요.
<laughs> 저 이거 받으세요. 아버님이 전해달라고 주신 건데. 이거 편지예요? 네, 편지 한 통 남기셨어요. 가시고 나면 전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사랑하는 민경아, 아빠야. 내가 감히 내 주제에 우리 민경이 같은 이쁘고 착한 딸을 둬서 너무나도 행복했었다. 너에게 용서를 바라는 것조차 사치란 걸 알아서 아빠가 내게 미안하단 말은 하지만 용서해달라고는 하지 않으마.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아서 다행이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길 바란다. 너희 집 욕실 수건장 위에 보면 아버지가 봉투 하나 뒀어. 아버지 전 재산이야. 큰 돈은 아니지만 받아줬으면 좋겠다. 못난 아빠 밑에서 태어나 고생만 하는 우리 딸에게 많이 못해줘서 미안해. 사랑한다. 장인어른, 그래서 우리 집에 오셨다 가신 거였나 봐. 그 봉투 넣으시려고. <laughs> 아빠 미안해요. 마지막까지 따뜻한 말 한마디 못해주고 용서한단 말도 너무 늦게 해서 죄송해요. 자기야, 울지 마. 다 이해하실 거야. 약 1년 뒤. 와, 우리 와이프 이제 제사는 달인이네. 척척. 아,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당연하지. 혼자 제사 지낸 게 올해로 몇 년인데. 게다가 자기 부모님 제사까지 지내다 보니까 1년에 4번은 지내는데 이제 제법 경력이 있을 만도 하지. 너무 힘들면 모아서 지내고 그래도 되지 않나? 많이 그렇게 한다고 하던데. 아, 그러고 싶지 않아. 이렇게라도 자기 부모님, 내 부모님이 계셨다는 흔적 느끼고 싶어. 힘들면 내가 말할게. 자기도 많이 도와주는데 뭐. 아, 졸리긴 하다. 자기 그러고 보니까 요즘 부쩍 잠 많아지지 않았어? 회사에서도 계속 꾸벅꾸벅 존다고 하더니. 요즘 그러긴 해. 졸리고. 게다가 오늘은 음식하는데 하루 종일 비식거리. 어? 설마. 아, 자기야, 잠깐만. 어? 어디가? 5분 뒤.
자기야, 우리 아기 생겼어. 정말? 정말이야? 오, 진짜네. 두 줄이네. 어떡해, 나 너무 기뻐. 세상에 단 둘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외에 또 다른 가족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게, 장인어른 선물인가. 어떻게 딱 장인어른 재산을 이렇게 알게 되냐, 그치? 그런가? 생각보다 그때 봉투에 든 돈도 너무 많아서 놀랐는데 참 여러 가지로 놀라게 하시는 분인 것 같다. 그러니까 그렇게 돈이 있으셨는데도 병원 안 가시고 꼭 주고 계셨던 것도 참. 나중에 알아보니까 췌장암 말기의 고통이 진짜 심하다고 하더라. 그거 참으면서까지 나한테 단돈 얼마라도 주고 싶으셨나 봐. 어휴, 장인어른 저희 아기 생겼대요. 장인어른 선물이죠? 민경이 그동안 아기 안 생긴다고 좀 걱정했는데 이제 저희 세 식구 잘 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아셨죠? 몇 년 뒤. 아가야, 여기는 할머니, 할아버지. 여기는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셔. 명절이라 그런가 사람들 많네. 자, 우리 준수가 여기 꼭 꽂을까?
네. 엄마, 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 다 여기 있는 거야?
어, 할머니, 할아버지 다 돌아가셔서 여기서 쉬고 계셔. 우리 준수, 할머니, 할아버지 있었으면 예쁨 많이 받았을 텐데.
괜찮아. 엄마랑 아빠 있잖아.
그래, 엄마랑 아빠가 항상 준수 옆에 있을 테니까 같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알았지?
우리 지수는? 지수는 왜 빼?
맞다. 우리 딸도 빠지면 안 되지. 우리 넷이 항상 행복하게 살자. <laughs> 어린 시절 철이 들기도 전부터 아버지의 범죄가 저에게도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면서 참 많이도 원망하고 미워했던 것 같습니다. 용서받지 못할 죄를 저지르셨지만 긴 세월 속죄하며 살아오셨던 것 같아요. 저에게 항상 미안하다고 하시던 아버지에게 마지막 눈 감기 전 진심으로 용서를 할 수 있게 되었고 그 말을 듣고 눈을 감으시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요. 비록 그게 용서받을 수 있는 이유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세상에 단 하나 남은 혈육인 저만큼은 용서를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현재 저희는 외로웠던 만큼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힘이 되어주면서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고 조만간 태어날 셋째까지 복닥복닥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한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